차소장이 드리는 선착순 비공개 혜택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영상은 반고개역푸르지오. 자, 최대 일 점 팔오억 할인. 오늘부터 추가 할인이 들어갔고요. 선착순입니다. 자, 그리고 계약일로부터 잔금 육 개월의 유예가 생겼습니다. 자, 보시는 타입은 전용 팔십사 비인데요. 총 이백사십 세대 중에서 오십오 세대입니다. 자, 칠천만 원 상당의 무상 제공 품목이 있습니다. 자, 영상에 보시다시피 엔지니어 스톤의 주방 벽체 상판, 뭐 아트월 타일, 벽지 자리까지 이제 타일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드레스룸에 파우더장, 붙박이장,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팔십사 비 타입 네 개, 그리고 의류관리기, 에어브러쉬, 드레스룸 제습기까지 무상 제공 품목 또한 상당한 금액의 품목이 들어갑니다. 자, 네이버 유튜브 차소장을 검색하시고요. 선착순입니다. 자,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